안녕하세요 여러분. 정보처리기사필기 제삼 과목 데이터베이스 구축이고요. 논리 데이터베이스 설계 부분을 계속해서 진행합니다. 자, 데이터 모델의 구성 요소 중에서 개체가 있었고 이번에는 속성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속성이다 라고 한다면 예를 들어서 학생이라는 개체가 있다. 그럼 학생 안에서 어떤 속성들이 있느냐? 이름이라는 속성, 번호라는 속성 많이 있겠죠. 담임 교사에 대한 속성, 그 다음에 뭐 성적, 네, 국어 성적에 대한 속성, 이런 많은 정보들이 있겠죠. 이것들을 이제 뭐라 그런다? 이것들을 바로 속성이다 라고 그래요. 그래서 데이터베이스를 구성하는 가장 작은 네, 논리적인 단위가 되는 것이고요. 또 개체를 구성하는 우리가 항목이다 라고도 이야기를 하고요. 또 개체의 특성을 기술을 하는 부분이 되고요. 어, 이 속성의 개수, 네, 속성의 개수, 네, 속성수, 이거를 다른 말로 뭐라 그러느냐, 차수다라고도 이야기를 하고 또 degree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자, 속성의 종류에는요, 어, 특성에 따라서 분류를 할 수가 있고 개체의 구성 방식에 따라서 네, 분류를 할 수가 있습니다. 자, 먼저 어, 속성에 따른 분류에서는 기본 속성과 설계 속성과 파생 속성으로 나눌 수가 있어요. 기본 속성이다 그러면 네, 업무, 업무 분석을 하면서 업무 분석, 업무 분석을 통해서 이제 정의된 것을 말을 하고요. 설계 속성이다 라고 하면 자, 업무에 필요한 것 외에 음, 모델링을 위해서 업무를 규칙화하려고 어, 속성을 새로 만들거나 변형해서 정의하는 속성입니다. 자, 업무를 규칙화하려고 하려고 속성을 새로 만드는 거죠. 네, 속성을 새로 만들거나 어, 또는 변형해서 네, 정의하는 그런 부분이 되겠습니다. 파생 속성이다 라고 하면은 어떤 파생되었다 그 말은 뭐예요? 다른 속성에서부터 다른 속성으로부터 영향을 받아서 네, 영향을 받아서 네, 발생하는 속성을 파생 속성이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자, 예를 들면 우리가 이제 자동차를 예로 들어볼까요? 자동차. 네, 자동차에서 자동차 이름이 있겠죠. 네, 그 다음에 이제 연비가 있겠죠. 그 다음에 이제 제조일이 되겠죠. 그래서 여러분이 십이월 삼십일일 날 출고된 것과 일월 일일에 출고된 것은 하루 차이지만 연도가 달라지잖아요. 네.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 이게 지금 바로 뭐예요? 기본 속성이 된다라는 거고, 그 다음에 이제 설계 속성이다. 설계 속성이다라는 것은 뭐냐면 이제 자동차 코드예요. 케이 파이브, 케이 파이브인데, 어, 뭐, 뭐 이런 식으로. 그 다음에 이제 파생 속성이 돼요. 파생 속성. 원, 원본에서부터 다른 속성으로부터 계산이나 영향을 받은 거죠. 그래서 이 차의 총 판매 수량은 얼마일까? 이런 것들이 이제 파생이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세 가지 네, 기억을 해주면 되겠습니다. 자, 구성 방식에 따라서 기본 키 속성, 외래 키 속성, 일반 속성이라 그러는데, 기본 키다라고 한다면 우리가 이제 어, 학생이라는 곳에서 이름, 번호, 예, 성적 이런 내용들을 나열을 했다. 이거 하나하나를 속성이라 그랬는데 다른 사람과 구별되지 않은 것을 찾으세요. 뭘로 구분하면 되나요? 바로 이제 번호로 구분하면 되는 거죠. 네, 이런 것을 자, 뭐라고 이야기하냐? 기본키다라고 이야기를 해요. 그러면 여기서 외래키다라는 것은 다른 테이블을 가리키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이름, 번호, 어, 성적, 그 다음에 이제 여기에 담당 교수가 있다라고 보겠습니다. 정문 이렇게. 그러면 이제 문을 선택한 사람을 전체 알고 싶은 거죠. A라는 곳에서 B라는 곳에서 자, 여기가 뭐였어요? 네, 교수였는데 어, 이거를 다른 개체를 이렇게 가리키는 거죠. 이렇게. 그럴 때 얘를 뭐라 그러냐? 바로 외래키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네. 그래서 외래키 하면은 여러분이 예, 다른 개체와의 관계에서 이제 바라보는 것을 말한 다른 개체를 이렇게 가리키고 있는 것 하면 되고요. 일반 속성이다 그러면 어, 기본키, 외래키에 이제 포함되지 않은 속성을 말을 하고 있습니다. 자, 속성 후보를 선정하는 규칙은 이제 최대한 많이 선택하는 것이 좋다라는 겁니다. 많이, 많이. 자, 그 다음에 속성명 지정을 할 때 원칙입니다. 정확해야 되고, 정확하고 또 혼란, 예, 혼란이 없도록 만들어야 되는 거죠. 그래서 속성명을 지정할 때 속성명을 어떻게 지정을 할까 이제 고민이 되겠죠. 첫 번째는 해당 업무에서 네, 사용하는 용어를 사용하자. 두 번째는 네, 서술형으로 하지 말자. 그 다음에 예, 가급적이면 약어, 예, 줄여 쓰는 거 있죠. 약어 사용은 하지 말자. 개체명은 한번 선택된 개체명은 속성명으로 사용할 수 없습니다. 자, 데이터 모델의 구성 요소, 이번에는 이제 관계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관계란 무엇일까라는 건데요. 어떤 논리적인 연결을 의미를 합니다.
자, 예를 들어서 교수와 학생의 관계는 어떤 관계일까? 어떤 관계가 있나요? 뭐 지도의 관계. 교수는 학생을 지도합니다. 이런 관계를 말을 합니다. 연결된 거죠. 교수라는 개체와 학생이라는 개체가 이렇게 연결이 된 거죠. 그리고 이제 여기다는 이제 많은 속성들이 이렇게 있을 수 있습니다. 관계의 형태를 살펴보면 일 대일, 일 대다, 다대다 관계가 있어요. 일 대일이다. 그러면 이제 우리가 보통 수학에서 이렇게 이야기를 하죠. A라는 원소와 B라는 원소가 이렇게 다 이런 식으로 네, 모두 하나씩 대응하는 것을 일 대일이라고 합니다. 일, 일 대 다의 관계는 어떤 겁니까? 네, 여기 하나의 요소에 얘가 이렇게 여러 개가 연결된 것을 말을 하죠. 이게 일 대 다의 관계가 되죠. 다대다 관계다 그러면 어, 좀 여러 가지 얘가 여러 개가 선택이 되고 또 이것의 하나에 대해서도 또 이렇게 여러 개가 선택이 되고 이런 방식을 이제 다대다 관계라고 합니다. 자, 관계의 종류를 한번 살펴보면 종속 관계가 있고 중복 관계가 있고 재귀 관계가 있고 배타 관계가 있다. 종속 관계다라는 것은 하나가 주가 되고 하나가 그에 소속된 종이 되는 관계를 자, 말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중복 관계다라는 것은 뭐냐면 개체와 개체, 자, 두 개의 개체 사이에, 두 개의 개체 사이에 종속 관계가 발생이 되는데 그게 이제 두 번 이상, 두 번 이상 종속 관계가 발생이 될 때 우리는 중복 관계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자, 재귀관계다라는 것은 뭐냐면 재귀한다. 개체가 자기 자신과 예, 다시 한번 어, 관계를 갖는 것을 말을 하고 있습니다. 자, 배타관계다라고 한다면 개체의 속성이나 네, 구분자를 기준으로 네, 개체의 특성을 분할하는 관계입니다. 그래서 여기에는 배타 and 관계, 또 네, 배타 or 관계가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우리가 이제 식별자에 대해서 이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식별자는 이제 구분하는 겁니다. 하나의 개체 내에서 네, 각각을 어, 유일하게 구분하는 것이다. 자, 예를 들어서 A라는 학생과 B라는 학생, C라는 학생 이백 명의 학생이 있을 때 누구야 라고 부르면 한 명만 딱 손들 수 있는 것, 그게 이제 식별자가 됩니다. 그래서 모든 개체는 이게 이제 만약에 학생이라는 개체다, 학생이라는 개체다. 그럼 당연히 한 개 이상의 식별자를 가져야지 되겠죠. 그래야지 구분할 수가 있습니다. 자, 식별자는 이렇게 분류를 하는데요. 대표성 여부에 따라서, 스스로 생성할 수 있느냐에 따라서, 단일 속성 여부에 따라서, 대체 여부에 따라서 이렇게 구분을 합니다. 자, 대표성에 따라서 주식별자와 보조식별자로 구분을 합니다. 그러면 이런 각각의 식별자가 과연 무엇을 의미하는지 한번 살펴볼 거고요. 혹시나 데이터베이스를 공부하는 학생은 키라는 개념하고 같아요. 키 예, 또는 식별자 이런 식으로 이제 우리가 용어를 쓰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주식별자와 보조식별자를 이제 구분을 해볼 건데, 자, 주식별자, 예, 주식별자는 자, 개체를 대표하는 겁니다. 네, 개체를 대표하는 어, 유일한 네, 식별자입니다. 자, 예를 들면 주민번호, 어느 누구와도 중복이 안 되죠. 네, 뭐 카드번호 또는 사원번호, 네, 이런 것들이 이제 주식별자가 되겠죠. 그 다음에 이제 보조식별자가 돼요. 보조라는 말은 항상 어때요? 주식별자를, 네, 주식별자를 대신하는 겁니다. 네, 대신해서 네, 식, 개체를 식별할 수 있는 것을 말을 하죠. 그래서 주식별자든 보조식별자든 모두 개체를 유일하게, 네, 유일하게 어, 식별할 수 있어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의 개체에 주식별자는 반드시 하나만 존재해야 되지만 보조식별자는 한 개 이상 존재합니다. 예를 들어서 어, 주민번호도 있고 하나의 카드번호도 있고 또 어, 사원번호도 있다. 그럼 이 모든 것들이 다 주식별자가 될 수가 있지만 주식별자는 딱 하나만 우리가 선택을 해야 되는 거고 이 나머지는 이제 보조식별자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 이, 음, 주식별자가 가지는 네 가지 특징이 있는데 유일해야 된다라는 거죠. 네.
그래서 뭐 천 명이 있던 이천 명이 있던 누구야 라고 부르면 딱 한 명만 대답할 수 있는 것. 주민번호, 카드번호, 사원번호 이렇듯이 유일성을 만족을 해야 되고 최소성을 만족을 해야 된다. 이거는 뭐냐면 자, 이렇게 있었을 때 주민번호하고 카드번호를 같이 불러도 상관이 없죠. 네, 그래도 그 사람을 유일하게 할 수 있죠. 근데 굳이 두 개 같이 안 불러도 되죠. 주민번호만 불러도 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개체를 구분할 수 있는 것 중에서 가장 작게 차지하게 불러야 된다라는 거고, 불변성입니다. 자, 어, 주식별자가 이제 지정이 됐으면 그 식별자는 변하지 마라 라는 거고, 존재성입니다. 아, 반드시 데이터 값이 있어야 된다. A라는 사람의 주민번호, 그죠? B라는 사람의 주민번호인데 C라는 사람의 주민번호 깜빡했네? 여기를 비워두고 넘어갈까? 그런 게 안 돼요. 반드시 존재해야 된다라는 겁니다. 자, 이런 특징이 있고요. 이 특징은 중요하기 때문에 우리가 기억해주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내부 식별자다, 외부 식별자다 구분하는 것은 뭐냐면 내부는 어때요? 내부에 있다라는 거죠. 개체 내에서, 네, 내에서 네, 스스로 만들어지는 식별자가 되겠고, 외부 식별자는 다른 개체, 네, 다른 개체와의 관계, 네, 관계에서 네, 사용하는 식별자가 되겠습니다. 자, 음, 내부 식별자는 알, 알겠죠. 개체 내에 있는 것이다 라는 것이고, 그런데 이제 이렇게 생각을 해볼까요? A라는 개체가 있고 B라는 개체가 있습니다. 이렇게요. 자, 그러면 여기서 이제 고객 번호가 있을 거고, 그 다음에 이제 주민번호가 있습니다. 이렇게요. 네. 그 다음에 이 사람이 뭘 주문했는지 주문 번호가 있습니다. 이렇게요. 그럼 이제 이게 이제 주문서예요. 주문서에는 이제 주문 번호가 있어요. 주문 번호. 그 다음에 뭘 주문을 했는지 제품명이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이제 나열이 되어 있는 거죠. 그러면 이 개체와 이 개체를 우리가 봤을 때 여기 있는 주문번호와 여기 있는 주문번호가 이렇게 연결이 되잖아요. 이렇게 이건 이제 가리키게 되는 거죠. 그랬을 때 얘는 다른 테이블을 가리키고 있잖아요. 이렇게 다른 테이블을 이렇게 가리키고 있는 거, 이거를 이제 외부 식별자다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연결자다라고도 우리가 볼 수가 있겠죠. 다른 것과 연결해 주는 것이다 라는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단일 식별자가 있고 복합 식별자가 있습니다. 단일 식별자는 한 개, 한 가지 속성으로만 이루어진 것을 말을 하고, 복합 식별자는 이제 두 개 이상, 두 개 이상의 이제 속성으로 이루어진 것을 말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원조 식별자, 대리 식별자가 있는데, 원조 식별자는 뭐냐면 업무에 의해서 만들어지는 가공되지 않은 것, 예, 가공되지 않은 식별자를 말을 하고 있고요. 대리 식별자다라고 하면은 자, 어, 식별자의 속성이 두 개인 게 있어요. 예를 들어서 어떤 이유로 주민번호와 이게 주민번호, 카드번호, 사원번호 이런 게 있다면 문제가 없을 텐데, 어, 한 개로만은 이제 중복이 일어나 버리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이제 뭐 이름하고, 예, 이름하고, 어, 신청 과목, 신청 과목, 수강 신청 과목, 이게 이름도 중복이 일어날 수 있고 신청 과목도 중복이 일어나고 있는데 한 사람이 한 과목만 신청할 수가 있다. 그러면 이제 이렇게 해가지고 식별자가 되는 경우가 있죠. 그럼 이거를 통째로 하나로 쓰는 거죠. 그럴 때 이제 대리 식별자다라고 합니다. 식별자의 속성이 두 개 이상인 경우 속성들을 하나의 속성으로 묶어서 사용하는 식별자라고 하고, 다른 말로는 또 뭐라고도 이를 이야기를 하냐면, 어, 인조식별자다 그렇게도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다음에 이제 후보 식별자가 있는데요. 후보 식별자는, 어, 각 개체에서 각 instance를, 어, 유일하게 예, 식별할 수 있는 속성이다라는 겁니다. 하나의 개체에는, 어, 한 개 이상, 예, 한 개 이상의, 어, 후보 식별자가 존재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후보 식별자는 유일하게 네, 식별할 수 있어야 된다라는 거. 자, 널 값은 될 수 없다라는 거. 널 값은 비워둔다라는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후보 식별자의 데이터는 자주 변경되지 않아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 보면은 이제, 어, 하나의 고객 번호가 있고 또 네, 주민 번호가 있고 또 사원 번호가 있고, 자, 이런 것들이 있을 때, 자, 얘가 얘네들이 모두 뭐가 되는 거예요? 후보 식별자가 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어, 후보 식별자가 된다라는 겁니다. 네. 그러면 이제 이 중에서 이 후보 식별자 중에서 이제 하나가 주 식별자가 되고 나머지는 또 보조 식별자가 되겠죠. 자, 자, 여기서는 여러분이 이제 용어적인 면을 모두 기억해 주면 되겠습니다. 네. 이렇게 기억을 해주면 되고, 어, 후보 식별자에 대한 조건, 그다음에 뭘 후보 식별자라고 하는지 이렇게 기억하면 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이알 모델에 대해서 보겠습니다. 이알 모델은 이제 여러분 이거죠. 사용자한테 요구 분석을 해서 자, 명세서를 작성한 다음에 어, 우리가 이제 개념적 네, 모델로 넘어가게 되죠. 개념적 모델이 뭐였습니까? 그림 그리는 거다 그거죠. 그 그림을 약속된 기호로 그리자. 그, 그게 바로 이제 이알 모델이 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알 모델이다라는 것은 이제 천구백칠십육 년도에 천구백칠십육 년도에 피터 첸에 의해서 제안이 됐어요. 그래서 이 개체와 개체 간의 관계, 예, 관계를 이제 기본 요소로 해서 현실 세계의 상황을 이렇게 이제 도형으로 표현한 것을 말을 합니다. 네, 이게 말은 뭔데요? 그래서 이알 모델은 이런 개체 타입, 개체 타입, 개체 타입, 개체 타입 이들 간의 관계, 관계 타입에 의해서 현실 세계를 이제 이렇게 개념적으로 표현한 것을 말을 합니다. 그래서 이 이알 다이어그램을 표현하면서 일 대 일의 관계냐, 일 대 n의 관계냐, 자, 엔 대 엠의 관계냐, 그러니까 일 대 일, 일 대 다, 다 대 다 이런 관계 유형을 제한 없이 나타낼 수 있습니다. 자, 이 이알 다이어그램은 이제 기호를 사용해서 특정된 기호를 사용해서 이제 시각적으로 표현한 건데 그 표기하는 방법에 의해서 이렇게 세 가지로 나눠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알 다이어그램은 피터 첸이 만들었다라고 그랬죠. 그래서 피터 첸 표기법이다라고 합니다. 당연히 피터 첸이 개발을 했겠죠. 그래서 잠깐 이렇게 보시다시피 사각형은 뭐를 의미하냐? 개체를 의미를 합니다. 그 다음에 이 마름모, 마름모는 뭐였어요? 어, 연결, 관계였죠. 네, 어떤 관계냐. 그 다음에 이렇게 타원, 이 타원은 뭐를 의미하냐면 속성을 의미를 합니다. 네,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속성이 두 개가 있어요. 이렇게 동그라미가 두 개가 있어요. 그러니까 복합 속성이다, 다중값 속성이다 라고 이제 기호를 명칭을 합니다. 일단 이 세 개가 가장 많이 쓰이는 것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타원인데 여기 밑줄이 하나 그어져 있네요. 그러면 걔가 이제 기본 키다라는 겁니다. 다른 것들을 구분할 수 있는 유일한 것이다 라는 거고요. 네. 그 다음에 이제, 어, 이렇게 이제 속성이 이렇게 이렇게 이제 되는 경우가 있어요. 이건 이제 다중 속성이다라는 겁니다. 여러 개의 속성을 가지고 있는 거. 네. 그 다음에 이제 선, 선 이거는 이제 연결이다라는 거죠. 이런 기호를 통해서 이제 표시된 것을 피터 첸 표기법이라고 하고, 이 기호는 여러분이 알고 있어야 됩니다.
자, 그리고 나서 이제 정보공학 표기법이다 해서 천구백팔십일 년도에 이제 공동 개발해서 나온 것이 있어요. 그래서 이거 같은 경우는 어떤 경우냐면, 자, 여기다가 이제 회원 번호, 네, 그 다음에 회원 번호의 아이디, 네, 조금 더 예쁘게 그려볼게요. 자, 여기에 이제 회원 번호, 그 다음에 이제 아이디, 비번, 이름, 네, 이런 식으로 이제 하는데 회원 번호는 내가 기본키로 하겠다. 그래서 네, 여기가 이제 이 회원이 이런 개체로 이루어졌다. 현재 프로필에서는 자, 이 사람의 회원 번호, 다음에 뭐 키, 몸무게, 자, 이런 것들이 이제 나오겠죠. 그랬을 때 여기 이제 회원 번호가 있을 거고, 그다음에 이제 프로필이라는 것은 이렇게 이루어졌어요. 이렇게 나타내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때 이 프로필이다라는 것을 우리는 개체 명, 개체 이름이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어, 얘를 이제 우리는 하나의 개체라고 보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얘가 뭐예요? 기본키가 되는 거죠. 다른 것들을 구분할 수 있는 기본키. 그 다음에 이제 얘네들이 뭐겠습니까? 속성이 되는 거죠. 네. 그래서 이제 이런 관계가 있는데, 자, 그래서 얘도 여기선 얘가 기본키가 되고, 어, 얘는 이제 여기가 이제 속성이 되는 거죠. 네. 그 다음에 자, 얘는 이렇게 이제 관계가 있어요 라고 표시를 합니다. 그래서 이거는 이제 우리가 필수일 때 나타내고, 자, 동그라미는 이제 선택일 때 나타내고요. 그 다음에 이거는 이제 다중일 때 나타내게 됩니다. 그래서 여기 같은 경우는 이제 동그라미를 그리고, 자, 이렇게 그리고, 그 다음에 이렇게 다중 표시를 하게 되는 거죠. 자, 바커 표기법이 있습니다. 바커 표기법은 이제 영국에서 개발된 방법인데요. 어, 이것도 이제 비슷합니다만 개체, 또 예, 속성, 또 기본키, 관계, 이러한 것들을 이제 어떻게 표현을 할 거냐라는 건데요. 자, 여기에 이제 회원이라는 개체가 있고, 거기에 이제 회원 번호가 있는데, 이 회원 번호는 이제 기본키로 하겠다 했을 때 앞에다가 이렇게 샵을 붙여줍니다. 그리고 이제 아이디를 하겠다. 네, 비번을 하겠다. 자, 이름을 하겠다. 이렇게 이제 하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이제 마찬가지로 이제 프로필. 프로필에서는 제가 음, 샵 회원 번호. 그 다음에 여기 이제 키가 있고, 예, 몸무게가 있을 거고, 혈액형이 있을 것이다. 예, 그래서 자, 얘도 자, 이런 식으로 이제 표현을 하는 거죠. 예, 그래서 어, 회원이다, 프로필이다. 이건 뭐가 되겠냐, 뭐가 되겠습니까? 개체 이름이 되겠죠. 그 다음에 이제 회원 번호다. 여기 샵이 붙어 있는 이 회원 번호가 바로 뭐가 되는 거예요? 기본 키가 된다라는 겁니다. 네. 그리고 이제 어떤 관계가 있을까라는 겁니다. 그래서 얘는 이제 이렇게 등록 받는다. 예, 등록받다 라는 관계. 그 다음에 이제 이쪽에서는 이제 등록한다. 회원이 프로필을 등록한다. 이런 관계가 있다라는 겁니다. 자, 여기서 쓰이는 이제 기호를 살펴보면 어, 실선으로 되어 있는 것은 이제 필수가 되는 것이고, 자, 점선으로 되어 있는 것은 선택이 됩니다. 그 다음에 마찬가지로 이거는 이제 다중이다라는 뜻이 됩니다. 이런 식으로 표현하는 게 바커 표기법이에요. 그래서 지금 현재 가장 많이 쓰이는 것은 피터챔 표기법이니까 피터챔 표기법에서 쓰이는 어, 이 도형의 의미는 반드시 알고 있으면 되겠습니다. 자, 문제 풀어볼까요? 이알 다이어그램의 구성 요소에 대한 표현이 틀리게 짝지어진 것은 그랬습니다. 자, 개체는 직사각형이다. 이런 모양이죠. 관계는 마름모다. 이런 모양이 되죠. 속성은 원이다. 이 모양이죠. 자, 링크는 화살표다. 연결이죠. 연결은 뭘로 표시하나요? 그냥 이렇게 선으로 표현하죠. 그래서 틀린 것은 사 번이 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진행하겠습니다.